자, 우리 시온가자 채널의 주인장님이십니다. 플레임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게 어떤 의미로 지신 거죠?
어, 제가 좋아하는 가수가 있었어요.
네.
히데라고 일본 가수인데 그 가수의 이 집에 있는 곡이 Flame이라는 곡이 있었는데, 네, 엑스에프엔의 기타리스트인데 그 가수도 좋아해서 제가 고삼 때 그 가수에 푹 빠져가지고 공부를 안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아, 좋아져. 좋아져. 네. 아, 이렇게 뭐, 뭐가, 뭐가 잘못되신 건지 모르겠지만, 예, 아무튼, 네, 알겠습니다.
어, 잔잔하면서도 이렇게 심금을 울리는 그 곡 제목이 Flame이어서 제가 스무 살 때부터 그 닉네임을 가지고 지금 사십이 됐는데 이십 년 동안 사용 중입니다.
아, 간단한 질문이었지만 많은 거를 유추해 볼 수 있는 아주 것 같아요.
오타쿠라는 거죠.
<laughs> 자, 이게 시온가자라는 채널, 어, 일단 그냥 언젠가 봐야지 하고 안 보고 있다가 와, 보고 깜짝 놀랐어요. 컨셉 참 신선하다. 젤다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이거 보는 순간 와, 이거 진짜 약간 어린 시절의 로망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네, 컨셉을 잘 잡으셨다 생각했는데, 네, 관련된 이야기, 네, 좀 설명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린 시절에 다들 그런 꿈 한번 꿔본 적 있을 거예요. 아벨 탐험대라는 만화가 있었는데 평화로웠던 세상에 마왕이 갑자기 또 등장해서 세상을 이제 자기가 지배하려고 해요. 용자가 딱 등장해서 그 마왕으로부터 세상을 구하는 내용이에요. 드래곤 퀘스트라는 게임이 있었어요. 그 게임을 하면서 자랐는데 평생 그거를 마음속에 담으면서 살게 되더라고요.
그렇죠. 네.
이 여행을 떠나면서도 그렇죠. 다양한 여행의 컨셉이 있는데 저는 모험이라고 한번 잡아봤어요. 그래서 시온 가자라는 채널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그 목적지는 시온이에요.
음.
예루살렘에 보면은 성전산 아래쪽에 있는 시온산이라고 있어요.
네.
뭐 하나님의 성, 하나님의 도성, 그렇게 시온이라고 얘기도 하는데, 그래서 시온을 향해 갔을 때 여러 가지 뭐 우여곡절을 겪고 그거를 담으려는 욕심을 가지고 출발을 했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말씀하신 거에 너무 동의하는 게 이 드래곤 퀘스트 그리고 이 젤다의 전설, 네, 이거는 정말 모든 분들은 아니겠지만 마음속에 네버랜드 같은 곳이잖아요. 생각하면은 행복해지고 동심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네. 다음 질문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리스에 지금 두 달 사셨으면은 재밌는 일들이 되게 많으셨을 거예요. 꼭 뭐 재미있다기보다도 뭐 특별했던 경험이나, 아, 그리스에서 이런 일이 있었지, 그리스 하면 생각나는 어떤 에피소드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칼람바카에 있는 메테오라였거든요.
네.
그 메테오라의 그 기암 괴석 가운데 아드라키티라는 지역에 있는 그 바위였는데, 이렇게 크고 아름답고 이렇게 길쭉한 바위가 있었거든요.
네.
그 바위에 제가 직접 찾아가 봤어요. 주변에 바위가 안 보였는데 고개를 딱 돌리니까 이렇게 앞에 거대 크고 아름다운 바위가 있었는데 그 감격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 사진 자료를 아마 영상에다가 첨부를 할 텐데, 이게 이 저희 가이드들끼리 하는 장난삼아 하는 말은 육봉 바위, 솟대바위, 아, 유명한 바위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그리스 사람들끼리 하는 말이 신혼부부가 저 바위를 보면서 한낮밤을 보내면 아들을 낳을 수 있다는, 우리 마치 제주도 가서 돌하르방 코 만지듯이 그런 전설이 있는 바위가, 네, 올라가셨죠.
아, 아, 예. 아,
네, 올라가지 못하셨어요. 아, 또 재밌는 에피소드가 다예요. 또 뭐 재밌는 뭐 쇼핑 뭐, 뭐 좀 재밌 특별한 에피소드 뭐 없으신가요?
아, 무엇보다 이제 그리스 기복이네를 만난 것이 정말 감동적인 에피소드예요.
알겠습니다. 그리스에서 꽤 오랜 시간 계셨어요. 그래서 네, 이 안 좋은 시국에 있으셨거든요. 근데 너무 안타까운 게 뭐냐면 개인 코로나 때 오셨어요. 어떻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에 대한 인상이 어떠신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저희가 사실 여행을 할 때 사람들이 많이 말렸어요. 왜, 왜 이 시국에 여행을 가냐.
네.
그러니까 저희는 여행이 금지된 상태에서 억지로 간 건 아니고 여행이 여전히 허락된 상태에서 갔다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네.
하지만 이제 다치면서 사람들 마음도 이제 다치고 인종차별 겪지 않을까 그런 걱정도 했었는데, 한편으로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보면은 평화롭게 살고 있는 유럽 마을에 동양인이 와가지고 이렇게 돌아다니면 좋지 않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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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가족을 잃은 분도 있을지도 모르고 입장을 바꿔서 조심스럽게 다니고자 했는데 많은 분들이 저희를 염려해 주시고 또 숙소가 닫히면은 숙소가 어디는 영업한다 그렇게 알려주시기도 하시고.
그럴 수 있죠. 네. 그렇죠. 네. 네. 이건 제가 결코 그리스에 살아서 그리스를 다 말씀드린 게 아니라 여행 많이 해보시고 그리스 와보신 분들은 분명히 공감하는 내용일 거예요. 네, 관광지만 가시더라도 아니면은 뭐 우리 시온 과장님처럼 이렇게 살아보시더라도 여기는 정말 따뜻한 사람들이 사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번 이탈리아 뭐 이렇게 안 좋은 일 많았잖아요.
인정합니다.
스페인도 그렇고요. 네, 근데 여기는 그런 일이 없었죠.
예.
이렇게 좋은 인상을 남겼던 나라는 나중에 다시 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코로나 때문에 이 년 동안 준비한 여행이 좀 차질이 겪으셨어요. 그래서 돌아가시게 되면은 그 이후에 이 시온 가자의 채널의 방향성.
일단 저희가 총 삼 개월을 계획을 했어요.
네.
이탈리아 시작해서 그리스, 요르단, 이스라엘, 터키. 저희가 그리스에 어, 예상치 않게 두 달 가량 있으면서 여행지를 대하는 생각을 좀 달리하게 됐던 것 같아요. 한국에 돌아가게 된다면 이런 장기 여행 그 이상의 준비를 잘 해서 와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를 들면 장비에서부터 그리고 뭐 짐들, 지금 불필요한 것들이 보이더라고요.
어쩔 수 없어요.
짐에 보니까 정말 유용했던 것들도 있고 필요하지 않는 것들도 있고, 뿐만 아니라 마음가짐도 중요하고, 시온 가자니까 이번에 시온에 못 가는데 지금 조급한 마음은 없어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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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전에는 이스라엘로 건너갈 수 있으면 미리 준비해도 하고 싶다는 생각을 정말 준비해도 하고 싶다는 생각을 미리 준비해도 하고 싶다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었는데 안 받아준다는데 뭐 솔직히 뭐.
<laughs> 아.